자, 루디 정 대표님, 오늘 패배의 원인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예. 아, 오늘 뭐 패배 원인이라기보다는 뭐 못 잡은 건 아니지만,
예. 아니, 오늘 개박살 났지.
예.
중앙으로 따지면은 어떤 분 때문에 그래요?
아이고, 이게 또 진해에 또 요거 그 호랑이 있습니다.
진해 호랑이 하면은 화이트, 예?
예, 예.
화이트 하면은 나무시 아닙니까?
못된 호랑이 있습니다. 예, 못된 호랑이 있습니다.
못된 호랑이입니다. 오늘 오셔가지고 구룡포에 있는 대구를 싹쓸이 했어요. 보시면은 마스크 쓰고 오늘 특별 출연 우리 나선장님이 구룡포에 나타났습니다. 오늘 하루 대구낚시 배운다고 왔는데,
낚시하이쇼.
자, 배 전체에서 우리 특별 손님 나선장님, 어?
두 번째 아닙니까?
아, 첫 번째예요.
아, 뒤에 잡았어요. 나 첫 번째 안 해요.
아, 그래요? 아, 우리 나선장님 오늘 특별한 경험입니다.
희한합니다.
<laughs> 희한하네.
예.
아, 요거 좀 잡네. 대구입니다.
대구낚시 배우러 왔습니다.
예, 배우러 왔습니다.
예, 예.
파이팅!
그러니까 잡지도 못해.
아, 그리고 한 사장님이 지금 이제 바이트 받고 랜딩 중입니다. 이번에 새로 산 포스마스터 1000번 준비해가지고 오늘 낚싯대까지 준비해가지고 오셨습니다. 앞전에 한 마리 잡고 두 마리입니까? 아, 두 마리 잡고 아쉬워서 오늘 나선장님까지 오늘 동행해서 왔습니다.
두 마리 잡았어요. 예. 갸프 있어야 되겠는데.
사이즈가 좀 되겠는데.
갸프.
안 큰데. 아, 그래 크다 안 하는데 나선장님 잡은 사이즈하고 비슷한데 시간 많이 걸렸습니다. 자, 선장님이 개포질 해주시고.
안 가야 하는데.
야, 이 더럽봉 사이즈인데 이거는. 아, 실망스럽네.
이게 정우이가
자, 드롭봉 사이즈를 힘들게 올리신 우리 한정국 사장님. <laughs> 아, 마소니까.
맞으니까
자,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도 축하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예, 손맛 좋습니다. 구룡포 대구입니다. 자, 전주에서 구룡포 대구 소식 듣고 구룡포까지 이번에 합류하신 우리 낚시요물 가족분입니다. 아, 인생 첫 대구입니까?
예, 첫 대구입니다.
예, 손맛 어땠어요?
죽입니다.
예, 다른 생선하고 또 틀리죠?
예, 틀립니다.
예, 굉장히 기쁨 주시면서 올라온 구룡포 대구입니다. 아, 여전히 매력있네요. 아, 첫 손맛 보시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정프로님.
예.
아, 우리가 열흘 만에 다시 구룡포 미르호를 찾았습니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왔는데 오늘 우리 낚시요물 가족분들이 도전자가 많이 왔어요.
아, 그렇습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오늘, 일단은 뭐, 겁없이, 일단은 제가 뭐, follow me를 한번 외쳤는데, 이렇게 또, 이게, follow me를 또 따라오셔가지고, 네.
팔로미?
예, 루디 정프로의 follow me를 했더니, 또 이렇게 또 찾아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자, 오늘 겁없이 이렇게 덤비셨는데, 쉽지만은 않은 이 동해 바다에서 한번 뭐, 호되게 당해봐야, 아, 이 정프로가 괜히 정프로가 아니었구나.
이야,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laughs> 아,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주셔야지. 오늘 겁없이 정프로님 따라한다고 오늘 이래 오셨어요.
예, 맞습니다.
저 백호낚시 나선장까지 오늘 왔는데, 아, 기가 찹니다.
예, 예. 아, 이 나중에 또, 이 겁없이 또 덤벼들었다가,
오늘 호남 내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쉽지 않았다는 걸 확인시켜줘야 되죠.
예, 그렇지만 나선장님이 오늘 배전차에서 제일 먼저 잡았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자, 백호선상낚시 나선장님을 포함해가지고, 아, 오늘 우리 그 낚시요물 가족분들 첫 도전자가 많습니다. 아, 루어 낚시 도전해가지고 뭐든지 좋은 성과 올리고 계시는 우리 김양희 사장님 오셨고, 그 다음에 이장호 사장님 오십니다. 이장호 사장님도 손 한번 들어주이소. 예, 할렐루야. 그리고 멀리 전주에서 올레모텔 박영식 대표님도 오십니다. 박 대표님, 자, 반갑습니다. 구룡포에서 봐니까 더 반갑습니다. 그리고 김재덕님 오시고, 그리고 우리 퓨전 요리 전문가 이철웅 사장님 지인분들 네 분 오늘 합류했습니다. 오늘 구룡포 미르호와 함께 좋은 추억, 좋은 조각 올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여물입니다. 뒤쪽에서 우리 이철웅 사장님 지인분입니다. 바이트 받고 왔습니다. 아이고, 귀엽습니다. <laughs> 아, 사이즈 작아도 그래도 대구는 대구. 자, 보시면은 개인 채비가 하셨죠. 개인 채비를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꼴뚜기 이렇게 달아서 개인 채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선장님이 파는 채비를 하셔도 됩니다. 채비 운용이 중요한 거죠. 아, 사이즈는 좀 작아도 손맛 어떻습니까?
괜찮습니다.
예, 손맛 좋죠. 손맛 좋죠.
아, 이거, 에이, 이거 죄송합니다. 이건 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터뷰하다가, 아, 고기가 빠졌습니다. 아이고, 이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저 떠다닙니다. 자, 바로 옆에 사장님도 바이트입니다. 지역에 따라서 일반 지깅릴을 가지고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수심이 워낙 깊고 사용하는 채비가 무겁기 때문에 전동릴을 쓰시는 게 좋겠죠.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프리미어, 시마노 프리미어급 이상 정도만 되면은 웬만한 사이즈는 다 올릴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3000번. 자, 나왔습니다. 애들이 거꾸로 오니까 항상 배가 먼저 보입니다. 아, 이번에도 사이즈는 조금 아쉬운데. 자, 으차. 자, 아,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기 빠질까 싶어가 인터뷰 못 하겠습니다. <laughs> 자, 보시면은 은색 홀로그램이 기본으로 거의 사용됩니다. 대구낚시 준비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오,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까 제 때문에 한 빠졌기 때문에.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자, 이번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대로, 그대로 좀 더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laughs> 갸빠지네. 할 줄 몰라네. 자, 선장님이 안전하게 <laughs> 올립니다. 아, 이런 게 용왕님의 축복이지. 아까 사이즈 작은 거 제 때문에 빨았습니다. 빠지고 나니까 더 큰 사이즈로 이번에 한 마리 잡았었습니다. 아, 사이즈 큰 겁니다. 자, 사장님.
아까 빨리 여왕님 안 주셨네.
예?
여왕님이 한번 주셨어.
예, 용왕님이 틀림없이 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아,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있기 사실 힘듭니다. 이게 보는 거하고 틀려요. 배가 뚱뚱하이 태국선녀처럼 배가 뚱뚱합니다. 벌써 세 마리째 달리고 계십니다. 초보 맞나? 뭐 이래 잘 잡아요? 오늘 처음이라면서.
네, 처음 왔습니다.
아, 너무 잘 잡으신다.
어차. 아, 입이 큰 구룡포 대구입니다. 야, 이 정도만 돼도 손맛 좋습니다. 대구 축하합니다. 자, 바쁘다 바빠. 앞쪽에 히트. 이번에는 누굽니까? 나선장.
아, 니은이 딸린다.
아이, 두 명 히트.
프리미엄 안 되겠다, 이거.
프리미엄 안 돼요. 사이즈가 크니까 안 되겠지. 아까는 무시하더만은 이제 안 되겠는가 봐. 뭐 좀 마음에 안 들면 안 돼. 그래, 드래그 좀 풀고 선장님 딱 시킨 대로 해라. 자, 앞자리 우리 이사장님 지인분, 꾹 찹니다. 아따 부럽다. 이야, 요거는 나선장이 지금 잡은 대구입니다. 이야, 사이즈 좋다. 남았지? 자, 나왔고 한참 히트예요. 자, 앞자리가 지금 잘 나오네. 우리 나선장님 잡은 거 한번 볼까요? 아닙니다. 아하, 요거 사이즈 아시면 그래도 오늘 첫 대구이죠. 예, 쭉 들었고 오늘 선장님 바쁘게 생겼습니다.
아까도 고기 많이 나오면 좋죠.
그렇죠. 선장님이 바빠도 고기만 많이 넣으면 되지.
자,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야, 인생고기야. 자, 나선장님, 한 사장님이 가자 해가지고 왔는데, 아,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예, 빨리 담가야 됩니다. 피딩입니다.
예, 가세요, 빨리. 고기 욕심이 굉장히 많은 분입니다. 자, 사장님도 한번 보십시오. 자, 오늘 잡은 첫 대구입니다. 자, 부산 아니고 대구 축하합니다. 예. 정상 히트. 야, 루디가 이제 드디어 시작합니까? 아직 이사장님 시작 못 하시고 계시고, 루디 정사장님이 먼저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 또 이거 이철웅 사장님 소개로 우리 낚시요물 가족분들 몇 번 첫 도전인데, 야, 김양희 사장님 결국 해내시네.
아이고.
아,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대구낚시, 아, <laughs> 힘들게 올리셨는데. 자, 대구낚시 매력이 어떤 거, 뭔 것 같습니까?
아, 체면이 얼떨떨합니다.
그렇죠.
예.
아,
아이고.
손맛.
감사합니다.
예.
손맛은 지길이 올라오셔도 이래 타닥타닥타닥 하는 게 참 좋습니다.
그렇죠.
예.
묵직한 손맛.
예.
맛있는 대구. 자, 아무튼 김양희 사장님 한 번도 꽝 없이 첫 도전은 거의 좋은 조과입니다.
낚시 요물입니다.
예, 축하합니다. 화이팅!
아, 오늘 너무 느긋하게 출발하시는 거 아닙니까, 정 대표님?
아, 뭐 이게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아, 이제 정 대표님이라 하면 안 되고 정프로님이라 해야죠.
예, 맞습니다.
앞전에 1m 10을 잡으시고 지금 올리는 거는 사이즈 어떤 것 같아요?
한 5, 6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5, 60? 뭐 얻어 걸린 거 비슷하게 그렇습니까? 에헤이, 조그만 거 잡았는데 이사님하고 채비 엉켜가지고 둘이서 아이고 낚시할 시간을 안 주네. 한 사장님, 아, 랜딩 성공. 야, 결국 해내네. 우리 한 사장님 오늘도 잘 잡으십니다. 자, 우리 선장님 한 카트 하시고. 자, 야, 오늘 잡은 사이즈 중에 아이고 제일 큽니다. 자, 빨리 합시다. 아이고,
정말 좋습니다.
손맛이 좋겠지, 잡았어요. 자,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는 선장님 채비가 압도적으로 잘 뭅니다. 잘 물고 개인이 준비하신 채비보다는 선장님 채비가 잘 문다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미리 준비해 오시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서 또 비싸게 파진 않습니다. 미르호 선장님이 준비해 주시는 채비 꼭 한번 써보십시오. 잘 뭅니다. 자, 작은 사이즈로 오늘 우리 정프로님 출발합니다. 아, 오늘 왜 사이즈가 이래요?
아, 지금 뭐 이제 시작했는데 오늘 뭐 애구로 시작해가지고 큰 대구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구로 시작해서 대구로 끝난다.
예, 맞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분은 많은 거 저래 처박혀가지고. 야, 나 선장님 또 입질입니다. 바이트. 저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금방 시렵다, 금방 시려워. 근데 낚시 하나는 또 기똥차게 잘합니다. 사이즈. 어하. 문어를 드롭봉 잘하니까 저 정도 대구도 거뜬하게 드롭봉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로디 정상님 또 히트입니다. 아, 슬슬 이제 불을 붙이기 시작하는데, 아?
이제 시작합니다. 이제 시작해.
이제 시작한다고?
예, 맞습니다.
요번엔 사이즈 어떤 것 같습니까?
아, 이번에도 애구네요, 애구.
애구.
예.
자기 멋대로 이름을 지어가지고 부릅니다. 작은 애기 사이즈의 대구. 오. 자, 올라옵니다. 오, 아까 잡은 것보다 크구만은. 예, 주위에 축하를 받으면서 우리 선장님이 개 아프지. 아, 제대로 위드입술에 제대로, 아웃이 됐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이고, 이 루디 정답지 못하게 사이즈가 너무 작다.
맞습니다.
예, 오늘도 이 메다 넘는 거 도전.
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자, 이 사장님도 시작합니다. 랜딩 중입니다. 오늘 사이즈 좋은 거 한번 보여주십시오. 자, 그 사이에 앞자리에 한사임 히트, 그리고 전주 올레 모텔 박사님 히트. 자, 이철용 사임 잡은 아니네. 한사임 거예요. 아, 자, 주인공입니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자, 이 사장님 고기 보입니다. 사이즈가 좀 된다는데, 아, 좀 되겠는데. 야, 고기가 이래 올라올 때 제일 긴장되죠. 자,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대구입니다. 야, 나 선장님 또 잡았다. 밉상이네, 밉상이나. 아, 고생한 보람입니다. 축하합니다. 좋겠습니다. 야, 이분은 대구낚시 할 줄 아는 분입니다. 우리 전주 올렛모텔 박사님, 아, 잡았습니다. 사이즈는 좀 작아도 이제 마수 시작합니다.
이제 와서했습니다.
예, 구룡포 대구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아주 good입니다.
Good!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대구탕 해먹으면 맛있겠습니다.
아, 야, 맛있는 사이즈입니다.
예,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자, 아, 우리 이사장님 지인분, 이번에 사이즈 좋아요. 야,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예, 아, 이 정도 돼야지, 사이즈. 자, 나선장님.
예.
남해권에서, 예, 우리가 좀 잡기 힘든 어종인데, 동해권에서만 잡을 수 있는 이 대구라는 어종, 예, 왜 사람들이 이렇게 미쳐서 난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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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고급 어종 아닙니까? 첫째로. 아, 고급 어종이라는 얘기죠.
고급 어종, 예,
그리고 일단 두 번째, 요즘에 핫한 루어.
루어로, 생미끼로 아니고 루어로 대구를 잡는다는 거.
예. 예. 예, 예.
예. 아, 혼자서 해도 해도 너무하네, 나선장. 또 히트입니다.
배가 좋아서 그래, 배가.
예?
낚시대가 좋아서 그래.
대가 좋아서 그래요? 그렇죠. 대가 좋으면 좋지. 아, 저래 잡을 실력이 아닌데.
방금 저 낚싯대가 제 겁니다.
아, 이 사장님 낚싯대예요. 어복 낚싯대 받고 빌려가지고 지금 저래 잡습니다.
내 여보 다 뺏어왔습니다.
나중에 대구 한 마리 달래야지. 뭡니까? 예? 고기예요? 아, 앞자리 한 사람 히트. 자, 한 사장님 고기 랜딩 성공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아, 요거 딱 전에 먹으면 맛있겠네. 잘 잡네, 오늘. 자, 80리터 야무지다 대장 코너입니다. 지금 사이즈 괜찮죠? 지금 나선장님하고 한사님하고 같은 고기예요?
아니,
아, 따로따로. 자, 한사님 잡은 고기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마이크지 가면요.
자, 지금 세 분이 지금 다 히트입니다. 이 사람 히트, 이 사람 지인분 히트, 루디정 히트. 이 사람이면 뭐 영이 철이 뭐 크로스입니까? 자, 고기 보입니다. 아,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좋아. 자, 오늘 이 고기는 이사님 잡은 것 중에서는 제일 큰 사이즈. 사이즈 좋네. 자, 루디정, 에헤이. 조그만 거 한 마리 하십니다. 자, 선장님이 안전하게 고기를 올려주셨습니다. 야, 힘들다, 그죠?
너무 힘듭니다.
<laughs> 아, 이거 그래도 뭐 잡으니까 기분이 좋지, 힘들어도.
그렇죠.
예, 아, 예, 바로 이 맛에 낚시 오는 거 아닙니까?
잡으면 다 보상이 되죠.
아, 힘들어도 파이팅 할 만합니다. 이 두 분은 나란히 붙어가지고, 아이고, 끌어안겠다, 이 양반들아. 사이가 굉장히 좋은 분들입니다. 자, 앞에 온 김에, 나 선장님 잡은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리수 괜찮죠? 벌써 이만큼 했습니다. 오늘 출발 좋습니다. 아니, 야, 이분은 나는 촬영한다고 지금 밥도 못 먹고 있는데, 아, 이 잡은 자의 여유 아닙니까? 이게 뭔 김밥입니까?
아, 이거는 이제 부산 서면에 있는 팔미김밥이라고.
팔미 계란말이 김밥, 그 집 유명하지?
네네. 네, 맞습니다. 맛이 좋네요.
예, 부산 사는 분들은 다 아는 김밥집입니다.
예.
예, 뭐 잡았으니 뭐 여유 있지 뭐.
맛있죠?
한 명씩 한 명씩 밥 먹으러 옵니다.
팔미는 사나이.
자, 한번 봅시다. 아까부터 큰지. 아까부터 큽니다.
막이 좋습니다.
예, 빵 좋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앞전 출조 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너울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동해권은 장판이라는 그 정도의 평온함이 없습니다. 나올 때마다 바다 상황이 나올 때하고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동해권 출조 오시는 분들은 조금 멀미약도 좀 준비하시고, 그리고 이동할 때 너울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파도를 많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위 같은 거 같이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이구, 우리 김삼 히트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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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드랙 꽉 쪼셨죠? 자, 천천히 오십시오. 에이. 자, 다 왔습니다. 찍고 엔딩 성공.
자, 12시가 다 돼서 우리 이장호 사장님도 히트입니다. 늦게라도 합류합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이구, 그 사이에 우리 이철홍 사장님 한 마리 또 잡으셨고 잘 잡으신다. <laughs> 본인이 잡고 본인이 갸퍼지라고. 자, 이장호 사장님 해냈습니다. 인간 승리. 자, 좀 늦은 만큼 사이즈 좋습니다. 멋진 구룡포 대구입니다. 손맛 보신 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 사람이 감 잡았습니다. 가리니까 마칠 시간 다 돼가지고 감 잡으시고 달립니다. 가자. 자, 온다 온다. 아, 이번에도 사이즈 좋아. 자, 사용하는 라인이 조금 굵다 보니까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많이 엉킵니다. 야, 여유있다, 여유있어. 어? 잘한다, 잘해. 아, 여유 있습니다. 자, 이사님 또 한 마리 추가합니다. 아, 또 오늘 마리수 기록 깨겠습니다.
기록 아닙니다.
지금 몇 마리 잡았습니까?
이제 네 마리째입니다.
네 마리면 이사님 기록이시네.
다섯 마리째입니다.
아, 그래요? 기록입니다, 일단. <laughs> 야, 참. 아, 더블 히트였네. 지금 전주 올렛모텔 박영식 사장님도 입질을 받으셔서 랜딩 성공하셨고, 이장호 사장님도 성공하셨네요. 자, 우리 박 사장님 사이즈는 좀 작아도 대구 축하 축하. 예. 자, 이분은 본인이 잡고 본인이 개발 하시는 분입니다. 이장호 사장님 오늘 아이고 출발은 좀 느려도 사이즈 좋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오늘 미르호 덕 보는 줄 아시오. 오늘 따라와가지고 막 대구 구경도 하고 좋지. 대구 포인트 하면은 미르호입니다. 우리 선장님 멋집니다. 야, 드디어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김양희 사장님 히트 하셨는데 올리시는데 지금 거의 모다가 안 돌아갈 정도입니다. 천천히 올려보시고 이번에 올리는 거 기대됩니다. 루디정이 가지고 있는 1m 10을 과연 깰 것이냐, 아니면은 쓰레기를 올릴 것이냐. 근데 대를 꾹꾹 박는 거 보니까 고기입니다.
6m, 5m,
자, 다 와갑니다.
4m,
자, 과연 정체가 무엇이냐.
2m, 1m.
자, 보입니다, 보입니다. 꼬리 쪽에 걸었느냐. 아, 여러 명 걸렸어요. 아이고.
자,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 김양기 사장님. 오늘 미르호와 함께 멋진 대구낚시 손맛 보고 계십니다. 화이팅! 예. 자, 뒤쪽 세 분 동시에 트리플 히트입니다. 나란히 사이좋게 랜딩 중입니다. 아, 우리 이사님까지 4명. 포배갑니까, 그러면은? 4분 히트. 에? 아, <laughs> 이장호 사장님까지 5명 히트.
자, 여기서 히트 못하는 사람 바보다.
<laughs> 자, 던지면 무조건 무는 포인트입니다. <laughs> 미르호 선장님이 포인트 멋진 곳에 서비스 들어왔는데, 와, 사이즈 좋습니다. 조금만 더 감아주고. 자, 랜딩 성공. 다음 쭉쭉 손님들 올라옵니다. 대구행 물고기 우리 대구 손님들 쫙쫙 올라옵니다. 두 마리째. 그 다음에 전주 박사장님, 그리고 이사장님, 그리고 앞쪽 우리 이철웅 사장님까지. 어? 빠졌어. 아하, 이장호 사장님은 드롭봉 사이즈. 자, 축하합니다. 예, 골고루 다양한 사이즈 잡으신 거 축하합니다. 아, 요때 스릴 있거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어서 있어, 어서 있어. 자, 어서 있어, 어서 있어. 미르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서 있어. 자, 이철웅 사장님 축하합니다. 아, 맞네, 고기. 야, 이장호 사장님도 불 붙었습니다. 마칠 때 다 돼가는데 이제 또 막 희한하게 기운을 내가 잡으시네. 예? 집에 갈 때 되면 막 기운이 나시는가. 어이구. 에헤, 뒤에 이제 난리 났습니다. 깡패 대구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야, 마실 때 다 돼가니까 선미 쪽에서도 사이즈가 조금 괜찮은 대구들이 나오네요. 아직까지 랜딩 중이신 우리 이장호 사장님도 사이즈가 괜찮아야 될 건데. 자, 야, 거의 어른 몸의 절반 정도 되죠. 사이즈 좋아. 아, 부럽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laughs> 아, 멋진 포즈까지 감사합니다. 오, 아닌데, 아닌데, 사이즈 좋아. 아, 사이즈 좋습니다. Body catch.
자, 라인 풀고. 아, 사이즈 좋아요. 어어! 야, 위험했다. 자, 선장님 고생했습니다. 예. 자, 오늘 미르호와 함께 구룡포 대구낚시 나갔었던 전사들입니다. 아, 오늘 전부 다 개별적으로 다 좋은 성적 내시고 오늘 큰 대구 구경해서 보기 좋습니다. 오늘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예, 낚시요물 가족들 사랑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